사도신경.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의 시간에 이루소서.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내일이 두렵지만 하나님의 시간 안에 내 걸음을 둡니다. 주님의 때에 이루소서. 나를 향한 사랑의 눈빛, 우릴 향한 사랑의 음성, 내 모든 것 주님 앞에 내려놓고 보니 나의 것은 없었네. 너를 향한 선하신 계획, 우릴 향한 끝없는 기도, 내 모든 것 주님 앞에 내려놓고 보니 주가 이미 인도하셨네. 주의 시간에 이루소서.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내일이 두렵지만 하나님의 시간 안에 내 걸음을 둡니다. 주님의 때에 이루소서. 내 안에 내가 커져만 가고 주 신실하심 잊고 산 지난 날들 주가 일하시니 주가 모두 계획하시니 나의 나됨은 주의 것이니 주의 시간에 이루소서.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내일이 두렵지만 하나님의 시간 안에 내 걸음을 둡니다. 주님의 때에 주의 시간에 이루소서.
제오 장.
내가 다시 눈을 들어본즉 날아가는 두루마리가 있더라. 그가 내게 묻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날아가는 두루마리를 보나이다. 그 길이가 이십 규빗이요 너비가 십 규빗이니이다.
이는 온 땅 위에 내리는 저주라. 도둑질하는 자는 그 이쪽 글대로 끊어지고 맹세하는 자는 그 저쪽 글대로 끊어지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것을 보냈나니 도둑의 집에도 들어가며 내 이름을 가리켜 망령되이 맹세하는 자의 집에도 들어가서 그의 집에 머무르며 그 집을 나무와 돌과 아울러 사르리라 하셨느니라.
내게 말하던 천사가 나아와서 내게 이르되,
너는 눈을 들어 나오는 이것이 무엇인가 보라.
이것이 무엇이니이까?
나오는 이것이 에바이니라. 온 땅에서 그들의 모양이 이러하니라. 이 에바 가운데에는 한 여인이 앉았느니라.
그때 둥근 납 한 조각이 들리더라.
이는 악이라.
하고 그 여인을 에바 속으로 던져넣고 납 조각을 에바 아귀 위에 던져 덮더라. 내가 또 눈을 들어본즉 두 여인이 나오는데 학의 날개 같은 날개가 있고 그 날개에 바람이 있더라. 그들이 그 에바를 천지 사이에 들었기로 내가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묻되, 그들이 에바를 어디로 옮겨가나이까?
그들이 시날 땅으로 가서 그것을 위하여 집을 지으려 함이니라. 준공되면 그것이 제 처소에 머물게 되리라.
샬롬, 오늘도 복된 하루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의 삶에 넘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 오늘 함께 읽은 말씀에 두 가지의 환상이 나오는데, 먼저 날아다니는 두루마리 환상은 아, 죄에 대한 심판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에바 광주리 속에 앉아있는 여인의 환상은 죄에 대한 정화를 의미합니다. 아, 이 두 가지의 환상을 통해서 아, 이제 이들이 성전을 재건함에 앞서 그보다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아, 저들의 삶 속의 죄가 먼저 제거되어야 함을, 곧 눈에 보이는 성전보다 건물보다 삶의 성결이 우선임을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아, 삼 절을 보면 마치 곪아 터져가는 환부를 도려내듯 백성의 삶을 곪게 만드는 아, 그들의 죄를 제거하시고 있습니다. 날아다니는 두루마리의 커다란 크기, 그리고 그 속에 저, 적힌 죄에 대한 하나님의 저주는 곧 죄를 제거하시고 백성의 삶을 재건하시겠다는 하나님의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시는 말씀입니다. 아, 그러므로 두루마리가 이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도록 펼쳐진 채로 곳곳을 날아다녔습니다. 이것은 무엇이냐? 그러니까 죄의 청산이 없이는 삶의 곳곳에 만연해 있는 이 죄의 뿌리들을 뽑는, 아, 이것이 선행되어지지 않고는 거룩한 공동체를 이룰 수 없고 정결의 과정이 없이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을 수 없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사 절을 보면 죄 지은 자들을 찾아내십니다. 하나님의 저주가 적힌 두루마리가 도둑의 집으로, 또 망령되이 맹세하는 자, 이 말은 거짓으로 맹세하는 자, 아, 이런 사람들의 집으로 들어가서 그 죄에 대한 책임을 묻습니다. 아, 이와 같이 여러분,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아, 오늘의 삶에서 마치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죄를 서슴없이 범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두루마리가 그 집에 들어가서 머무르며 그 집의 주춧돌까지도, 주춧돌은 숨겨져 잘 보이지가 않잖아요. 근데 그런 주춧돌까지도 불사르는 것과 같이 하나님 앞에 감출 수 있는 죄는 단 하나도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육 절을 보면 에바라는 말이 나오는데, 아, 이 말은 곡식을 담는 광주리를 뜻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에바 광주리 가운데에 한 음녀가 앉아 있었습니다. 근데 십일 절을 보면 이 에바 광주리를 먼 시날 땅으로 하나님께서 보내버리십니다. 아, 이것은 무엇이냐? 아, 곧 유다 백성의 삶에서 죄를 멀리 보냄으로 아, 이들을 정결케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선포이고, 곧 죄악으로 물든 삶이 다시 거룩으로 물들고, 또 죄와 불순종으로 채워진 삶이 다시 율법으로 채워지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소원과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이 에바라는 말은 이제 곡식을 담는 광주리이면서 동시에 곡식의 양을 재기 위한 측량기구로 쓰였습니다. 아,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은 이 에바에 곡식과 함께 정직을 담아야 했습니다.
아, 그러나 그들은 이 에바의 곡식과 함께 욕심을 담았습니다. 그래서 뭐 양을 속인다던가 거짓으로 판매한다던가, 아, 이러한 삶의 죄악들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이처럼 여러분, 이 에바 그릇에 담긴 욕심이 커질수록 이들의 삶의 제약도 함께 커져갔습니다. 아, 이 에바라는 어떤 하나의 단위는 일상생활에서 폭넓게 사용되던 것이었습니다. 아, 그러므로 이와 비례하여 불법과 죄된 욕심 역시 백성들의 삶 곳곳에 폭넓게 만연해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과 우리를 구별해 주는 것은 외형적 건물이 아닙니다. 성전의 벽돌이 아닙니다. 그것은 삶의 성결입니다. 단순히 죄를 짓지 않는 소극적인 어떤 죄에 대한 경계, 아, 이것으로는 우리가 온전한 성결을 이룰 수는 없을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가치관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적극적인 삶의 구별됨, 아, 곧 거룩한 모습과 삶의 성결이 우리와 세상을 구분짓는 가장 분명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에바광주리로 이제 그 곡식을 측량하듯이 말이죠. 여러분, 놀랍게도 십일 절을 보면, 아, 뭐, 이 죄악이 멀리 시날 땅, 여기는 이제 바벨론을 말하는데 여기까지 추방되었지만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곳에서 다시 자리를 잡고, 아, 신전에서 죄된 숭배를 받습니다. 신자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죄에서 해방되었다고 말하면서도 몰래 죄를 자기 삶에 모시고 산다면 여전히 바벨론에 속한 사람이 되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내 삶에 죄의 영역을 조금도 남겨둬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삶과 타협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세상과 친구 되지 마십시오. 당시의 성전, 그러니까 오늘날의 교회 다니는 것이 나의 믿음을 대변해 주지 못합니다. 내 삶의 성결과 거룩의 열매가 내 신앙의 깊이를 측정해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의 에바는 얼마나 되십니까? 만약 그것을 달아본다면 몇 에바 정도 나올 거라고 여겨지시나요? 아, 그 무게와 가치는 오늘 나의 거룩한 삶, 성결한 삶과 비례한다는 사실을 잊지 않으시는 복된 성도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